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30대 남자로 최근까지 많이 힘든 사랑을 했는데요. 마음의 짐으로 느껴졌던 기억을 후룰 털어버리고 새 출발하고 싶은 마음입니다. 사연 재미있게 들어주셨으면 좋겠네요. 자기야, 지금 뭐 하고 있어? 많이 보고 싶다.
나야, 뭐 늘 괜찮지. 왜 그걸 일부러 부모님이랑 해외여행 간 시점에 물어보는 건지 모르겠네?
그냥 자기 잘 지내고 있는지 확인하려고 문자한 건데 왜 또 가시가 돋았어?
오빠가 뭐 나 지켜주는 사람도 아니고 나 혼자서도 문제 없거든? 나 힘들다고 하는데도 부모님이랑 잘만 여행 갔잖아. 부모님 모시고 여행도 못 가냐면서 나 쓰레기 만들어 놓고 이제사 기분 좋아지니까 달래주는 거야?
우리 결혼하고 나면 신혼여행 갈 거고 부모님이랑 이런 시간 자체가 없을 거라고 말했잖아. 내가 돈 쓰는 것도 아니고 엄마 아빠가 아들이랑 같이 외국 여행 좀 해보고 싶다고 사정사정을 하시는데 그게 문제야? 어떻게 해야 너가 지금 만족할 건데?
그래, 오빠도 결국 다른 남자들이랑 똑같은 사람이었네? 우울증 걸렸다고 해도 보이는 거 아니니까 사람이 얼마나 힘든 줄 모르지? 난 회사 생활하면서 상사며 사람이며 치여도 오빠 여행 잘 즐기고 있으라고 말도 안 했어. 근데 생각할수록 서럽더라. 누구는 여행하면서 빈둥빈둥 놀고 있는데 난 여기서 회사 일에 치여야 하고.
내가 뭐 맨날 노는 사람이야? 나도 일하다가 휴가 내서 온 거고 부모님이랑 같이 즐거운 시간 보내겠다는 거잖아. 그렇게 따지면 너는 휴가 날 안 놀아?
이제 곧 우리 부부 될 거잖아. 그런데 부부 사이가 원래 이런 거야? 힘들 때 옆에 있어주지도 못하는 사이가 무슨 부부인지 모르겠어. 어쨌거나 여행 간 거 재미있게 즐기다가 와. 오빠 인생에 걸림돌인 여자친구는 있고.
유민아, 내가 너 사랑하는데 말은 똑바로 하자. 사랑하면 힘들 때 옆에 있어주는 거 당연하지. 내 말대로 그게 연인이고 부부인 거 맞아. 그런데 자기가 싫은 일이 있어도 희생할 필요도 있는 거야.
오빠는 늘 이런 식이야. 꼭 내 죄책감 건드리면서 나한테 희생하고 배려한 거 생색이나 내지. 지 기분 좋을 때는 자기야. 이러다가 기분 나쁘면 이름이나 불러서 사람 트라우마 자극하고.
내가 뭘 또 생색을 냈으며 트라우마를 자극했는데?
이거 봐. 또 내 이야기 기억 못하지. 죽은 아빠가 맨날 나 혼낼 때마다 박유민하고 이름 불렀던 게 얼마나 힘든지 말했잖아. 어릴 때부터 학대당했던 것 때문에 내가 우울증 걸리고 사회생활도 어렵다 했던 거 기억 안 나?
그거랑 이거랑 같냐? 뭐 그럼 앞으로 평생 네 이름 부르지 말까?
지금 오빠랑 논리적으로 누가 맞냐 아니냐 따지고 싶은 기분 아니거든? 난 그냥 위로해주고 공감해주면 되는데 왜 자꾸 판사 변호사 되려고 해? 고객 상담하다가 스트레스 받아서 위로받고 싶었을 뿐인데 그냥 무슨 힘든 일 있었냐? 힘들었겠다. 한마디면 되는데 왜 자꾸 나 힘들게 하는데?
무슨 일인데 그래?
몰라. 엎드려 절받기라 말 안 할래.
기분 풀어라.
나중에 너도 휴가 받을 때 내가 어머님이랑 여행 보내줄게.
안 그래도 돼. 오빠가 이럼 내가 뭐 받아내려고 징징거린 것 같잖아.
전혀 그렇게 생각 안 하고 어디 갈지 잘 의논해보고 있어봐. 그리고 힘든 거 있으면 언제든지 말하고. 단지 부모님이랑 여행 중이라 답장 늦을 수 있는 것만 좀 이해해줘.
안 돼. 오빠는 내가 독점해야 한단 말이야. 답장 제깍제깍해야 무슨 일 있는지 걱정 안 되는 거 알지?
알겠어, 공주야. 아내는 콜센터에서 만나 연인으로 발전하게 된 관계였는데요. 연인으로서는 그다지 좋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. 아내는 늘 자기 사정만 생각해주길 바라는 사람이었습니다. 똑같이 콜센터 업무에 지쳐 있어도 부모님과 여행 중이어도 마찬가지였죠. 조금이라도 틈이 나면 늘 위로를 구하는 사람이었어요.
너 결혼 다시 생각해보는 건 어떻겠니?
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?
여행 내내 며느리 될 애랑 얘기하느라 너 여행 때 제대로 즐기지도 못했잖아. 엄마는 우리 아들이 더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했으면 좋겠어.
걔는 나 없으면 죽는 애야. 그리고 조금씩이지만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고 이미 다 얘기 끝났고 아빠도 다 허락한 일인데 왜 또 이래?
너 집에서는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빈둥거리던 애였잖아. 그런데 둘이 신혼생활하면 집안일도 네가 할 것 같아서 걱정이라 그런다.
각자 힘남는 사람이 잘하는 일 하는 거지 뭐. 유민이랑 사귀면서 이런 문제로 다툰 적 없으니까 어머님께서는 걱정 접어두셔요. 부모님의 반대에도 결국 저는 결혼을 강행하게 되었는데요. 연인 때보다 같이 붙어있는 생활이 더 많으면 괜찮을 거라던 저의 생각. 그것은 착각에 불과하다는 걸 금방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. 집안일은 죄다 저의 몫이었죠.
오빠, 나 요즘 너무 힘들어서 그런데 회사 일 그만두고 싶어. 나는 매뉴얼대로 했는데 진상이 나한테 제대로 안 하냐면서 성질 내면서 다시 전화하라 하고 내일 또 자기한테 연락해서 사과하고 마음에 안 들면 회사에 찾아올 거래. 이대로면 나 미쳐버릴 것 같아.
힘든 건 알겠는데 유민아, 너가 얼마 전에 고양이 들이면 힐링될 것 같다고 해서 3마리나 입양했잖아.
그 얘기가 갑자기 왜 나와? 고양이 기르고 싶다고 했지. 내가 뭐 절대 회사 일 관두지 않겠다. 맹세라도 했어?
아니, 너 고양이 입양해놓고 이제까지 한 번도 돌본 적 없잖아. 모래랑 사료 골라서 사는 것부터 애들 똥 치우는 것도 다 내가 했어. 무거운 거 들기 힘들고 손 차다고 해서 요리며 설거지도 다 내가 해. 집안 청소도 내가 하잖아. 그런데 전업주부 일을 하겠다고?
내가 뭐 놀겠다는 거야? 회사 일이 힘드니까 집에서 손 놓고 있었던 거잖아.
너 나랑 다른 회사 다녀? 난 야간이라 너보다 더 힘들어.
회사 관두는 것도 안 된다. 전업주부 잘하겠다는데도 못 믿겠다. 이거네? 그럼 신혼집에 엄마라도 모시자.
갑자기 왜 이야기가 그렇게 튀어?
엄마 오면 집안일도 해줄 수 있고 나 우울증 있는데 많이 안정된단 말이야.
우리 신혼집 원룸인데?
그러니까 오빠가 돈을 많이 벌어두고 부모님이랑 해외여행 갈 돈도 좀 아껴뒀어야지. 얘기 들어보니까 요즘 젊은 신혼부부들 그래도 방 3개는 기본으로 시작한다던데.
됐다, 말을 말자.
또 그런 태도. 나 노답이라는 듯이 그렇게 말 끝내지 마. 사람 나쁜 년 만들지 말라고. 안 그래도 나도 힘들어 죽겠으니까.
결국 아내는 제 반대에도 회사에 사표를 던졌습니다. 전업주부를 하겠다면서 우울증을 핑계로 집에서 흥청망청 돈을 써대기만 했죠. 신혼집 대출이자며 이래저래 감당이 되지 않더군요. 저는 제게 익숙했던 콜센터 일을 그만두고 조금이나마 월급이 더 많은 경비업체에 취직을 하게 됐습니다. 이 시기에 아버지가 당뇨로 몸이 좋지 않아 병원에 가게 됐었는데요. 바쁘다는 핑계로 늘 뵙지 못해 마음이 무겁던 차였습니다. 아내와 함께 병문안이라도 들러야겠다 싶더라고요. 자기야, 조만간 아빠 한번 병문안 같이 가는 거 어때?
또 부탁할 때 되니까 자기란다. 싫은데?
싫어? 병문안 한번 가는 게 뭐 힘든 일도 아니고.
오빠 차도 없어서 멀리 갈 때마다 버스 타야 하잖아. 사람들 시선 볼 때마다 나 욕하는 것 같고 내가 얼마나 스트레스인데. 가만 보면 우울증을 참 가볍게 생각하는 것 같다.
알았어. 그럼 나 혼자 갈게. 가서 용돈이나 좀 드리고 와야지.
용돈? 오빠 왜 이렇게 현실 감각이 없어? 우리 곧 1년 되는 기념일인데 그때 근사한 곳 가기로 했잖아.
야, 내가 내 돈 벌어서 부모님 아픈데 용돈도 못 드려? 너가 집에서 쓰는 돈을 생각해봐.
이거 봐. 나 전업주부 하는 거 왜 또 얘기 안 나오나 했다. 내가 회사 때려친 게 그렇게 맘에 안 들면 나 다시 취직할게. 취직해서 지금보다 더 정신병 심해져도 오빠 탓이니까 그렇게 알아.
너 써대는 거 감당 안 돼서 나 회사까지 바꾼 거 알지? 자꾸 내 탓하면서 늘 미루기만 하는데 너 이거 이기적인 거야. 우울증 때문에 힘든 거 알겠는데 나나 부모님이 무슨 죄냐?
그러게 누가 나 같은 여자랑 사귀래? 헤어지면 되겠네. 이혼해.
이래놓고 또 나중에 울며 불면서 후회하지 말고 나 없으면 안 된다고 해놓고 왜 자꾸 질러대.
오빠야말로 그러지 마. 내가 왜 힘들어하는지 알면 좀 지켜봐 달라고. 나름대로는 그래도 소비 줄이려고 하고 많이 걱정하고 있는데 쓸 줄만 알고 집에서 빈둥거리는 년 만들지 좀 마. 안 그래도 나도 죄책감 느끼고 있고 하루하루가 지옥이거든.
얼마나 대단한 걸 너한테 요구했다고 하루하루가 지옥인데? 병문안 가서 용돈 좀 드리겠다는 말이 그렇게 힘들어? 부부 사이에 이런 것도 이해 못해?
오빠는 우울증은 이해 못해도 부부 사이면 다 용납되는 사람이구나. 잘 알겠어.
됐다. 내가 너랑 무슨 말을 하겠냐? 저는 병문안도 싫다는 아내를 집에 두고 아픈 아버지를 보러 갔는데요. 제가 아내에게 받아 쓰는 용돈을 아버지에게 전부 드렸는데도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. 엄마, 나 결혼한 게 좀 후회가 되네?
무슨 일인데 그래?
별건 아니고 그냥 아빠 누워있는 거 보니까 마음이 많이 복잡해서 내가 아빠처럼 아프면 유민이는 나 돌봐주기는 할까 그런 생각도 들고.
둘이 죽고 못 사는 것 같더니 왜 갑자기 앓는 소리를 해? 결혼하고 좀 겪어보니까 엄마 말이 이제 좀 귀에 들려?
미안, 엄마도 힘들 텐데.
며느리랑 결혼한 거 후회되면 엄마 아빠는 신경 쓰지 말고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라.
반대한 거 억지로 해놓고 내가 어떻게 그래.
너 여행 갔을 때도 내내 며느리한테 신경 쓰느라 제대로 즐기지도 못했잖아. 티 안 내려고 애는 썼다만 속상한 거 얼굴에 다 보이고 아빠랑 내가 얼마나 네 눈치 받는 줄 알아?
미안, 내가 진짜 불효자네.
네가 우리한테 못하는 것만 불효가 아니야. 아니다 싶은 사람 때문에 힘들어하는 모습 부모한테 보이는 게 더 불효지. 그러니까 힘든 거 있으면 지금처럼 엄마한테 말하고 정말로 이건 아니다 싶으면 그냥 갈라서고.
엄마 아빠도 자주 싸웠는데 지금 잘 지내잖아.
서로 한 번씩은 양보하니까. 너희 둘도 그러니? 너 완전 쥐어잡혀 사는 것 같던데 집안일도 너가 다 하는 거 아니야?
에이, 그냥 힘쓰는 것만 내가 더 하는 정도지.
너한테 하는 거 보면 결혼하자마자 일 때려칠 것 같더니 걔가 맞벌이라도 해서 다행이다.
그렇지 뭐.
만약 걔가 회사 일 때려친다고 하면 뜯어말려라. 보나마나 집에서 빈둥거리기만 할 거다.
나도 성인이야, 엄마. 알아서 잘할 거니까 걱정 마. 병문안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나눈 대화에 회의감이 들더군요. 회사를 멋대로 때려치고 집에서 놀고만 있는 아내에 대해서 말을 할 수가 없었거든요. 긍정적으로 변화한다고 해도 언제쯤이 되어야 제게 힘이 되어줄까? 그런 질문을 던져보면 마땅한 답이 떠오르지 않는 사람이었죠.
오빠, 오늘부터 신혼집에 엄마 모시기로 했어. 엄마도 나 걱정된다고 짐 간단한 것만 들고 오신다네?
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, 갑자기. 당신이야 그렇다 쳐도 장모님이 그걸 허락하셨다고?
내가 죽겠다고 앓는 소리에서 간신히 설득했지 뭐. 오빠도 집안일 조금은 더 편해질 테니까 괜찮지?
내가 장모님 눈치 볼 건 생각 안 하고? 그리고 우리 집 원룸이야. 세 명이서 지낼 만한 사이즈 아닌 건 생각 안 해?
하긴 잠자리도 많이 불편할 거고. 그럼 오빠는 회사에서 자면 되겠다.
뭐?
아니, 오빠는 부부 사이면 다 용납되는 사람이잖아. 회사에서 먹고 자고 좀 힘들겠지만 그래도 어떡하겠어? 부부니까 이해하고 서로 배려해야지. 그게 오빠 마인드잖아.
너 지금 일부러 이러는 거구나? 나 열받으라고?
아닌데? 난 정말 부부 사이 돈독해졌으면 싶어서 오빠 말 따르는 건데?
그래, 그럼 장모님 오시라고 해. 나는 회사에서 잘 테니까 너가 알아서 한번 잘 모셔봐.
오빠 뭐야? 갑자기 사람 무섭게 반응 왜 이래? 내가 분명 열받게 하려고 그런 거 아니라고 했는데 못 믿고 막 나가는 거야?
그럴 리가? 절대 아닌데. 유민이 너 하자는 대로 그냥 따르려는 건데?
야, 내가 이럴 때 이름 부르지 말랬지.
트라우마 있다고 했잖아.
아, 유민이 너 트라우마 있었지? 주의할게.
너 이름 말하지 말라니까. 지금 일부러 더 이러지? 당장 집으로 튀어와.
하긴 회사에서 자려면 짐은 챙겨야겠다. 이대로는 도저히 살지 못하겠다고 고민하던 중에 또 시비를 걸어대는 아내. 차라리 잘 됐다 싶었던 저는 그대로 짐을 싸서 집을 나왔습니다. 난생 처음 보이는 저의 모습에 아내는 벙쪄서 아무런 말도 못하더군요. 평소였다면 마음이 약해져서 먼저 사과를 했겠지만 이제는 어림도 없는 일이었습니다. 이혼을 결심하고 나니 왜 이런 여자에게 이때까지 양보만 하고 지냈나 싶었죠. 결국 저는 부모님께 사정을 얘기하고 이혼 절차를 밟게 됐습니다. 아내는 코웃음을 치면서 이혼 서류에 흔쾌히 도장을 찍었죠.
오빠, 나 오빠가 나한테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모르고 지냈었던 것 같아. 이렇게 떨어지니까 새삼 오빠가 너무 보고 싶고 내가 잘못했던 거 사과하고 싶고 그래. 지금이라도 당장 안아주고 싶은데 이러면 내가 너무 염치 없는 거겠지?
맞아, 염치 없는 거. 난 너랑 이미 이혼했고 남인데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.
알아. 오빠가 나 정말 많이 밉겠지. 하지만 오빠가 한번 다시 믿어주면 난 정말 잘할 자신 있어. 오빠랑 헤어지고 나서 얼마나 내가 못난 사람인지 깨달았거든. 이기적이었던 내 모습 반성하고 있고 정말로 나 달라졌으니까 믿어줘.
난 너랑 헤어지고 나서 내가 그렇게까지 못난 사람은 아니구나 싶더라. 퇴원한 아빠 당뇨 식단에 맞춰서 식사 차리고 집안일 거드는 거며 너무 다 쉽더라고. 너 덕분에 많이 단련이 됐던 것 같아서 고맙기까지 해.
그럼 결국 우리 서로한테 필요했다는 거네? 같이 살면서 자기한테 긍정적인 변화가 있으면 좋은 관계란 말이 있잖아.
너랑 말장난하고 싶은 생각 없고 앞으로는 연락 안 했으면 좋겠다.
잠깐만 오빠. 그럼 나 300만 원만 좀 빌려주면 안 될까? 취직하려면 이래저래 품위 유지비가 드는데 우리 애들 사료값에 식비에 감당이 안 돼서 그래. 또 대출에 나가는 이자도 감당 안 돼서.
그건 네 사정이고.
아니 오빠, 내가 이렇게 빌고 있잖아. 자꾸 이러면 나도 더는 좋게 말 못해.
말하는 꼬라지 보니까 남은 인생 한참은 더 반성해야겠다.
내 인생 망가졌는데 고작 300이 아까워? 너 때문에 이혼녀 딱지 생기고 난 이게 뭔데?
차단할게. 수고해. 결국 저는 아내와 이혼하게 됐고 평온한 매일을 보내고 있습니다. 전 아내와 지내며 힘들었던 기억이 저를 조금은 단단하게 만들어준 것 같은데요. 이제 이혼을 하여 새로운 시작점에 놓이게 됐는데 한번 심하게 되었으니 앞으로는 꼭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은 마음입니다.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